나오시면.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신지.
지금 이제 오전에는 주로 이제 셀러허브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집에서 할 때도 있지만 카페로 이동해서 카페에서 작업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카페로 가시는 길인가요?
네.
셀러님 보통 이 시간대에 출근하시나요?
그러니까 아이들 학교에 데려다주고 어린이집 보내고 이 시간부터 주로 이제 일을 시작을 합니다. 와이프는 아침에 일찍 또 자기 직장으로 이제 출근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는 제가 아이들을 좀 케어하고 있습니다.
좋은 아빠시네요.
애들이 좋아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당연히 좋아하죠. 그럼 따로 원래 본업이 있으신 건가요?
예, 본업이 있고 그냥 처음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그때 자꾸 이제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코로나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나라 전체가 뭐 도시가 락다운 되거나 뭐 사람들이 못 움직이게 되는 상황이면 일을 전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다가 투잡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어떤 그냥 시도 같은 것들
네. 대비. 원래 온라인 판매 좀 아셨어요?
전혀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판매, 예.
아, 그럼 그냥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데에서 사람들이 뭐 쇼핑몰을 한다는 그런 영상을 좀 몇 개 보고서 나도 그러면 좀 이렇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막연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떤 상품 판매하고 계세요?
레드오션 쪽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여자 의류 전혀 모르거든요.
네.
<laughs> 근데 여성 의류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클릭하고 검색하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여성 의류 쪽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아, 지금 그러면은 뭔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는 운영 안 하시고
스마트 스토어를 바탕으로 거기다가 제가 이제 물건을 올려서 그게 셀러 허브와 연동이 돼가지고 셀러 허브에서 여러 오픈마켓에다가 노출을 해주고 이제 관리를 해주고 하는 상황입니다.
주요 지금 뭐 그 상담하는 창구는 셀러허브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다는 거죠?
네네.
이것도 대표님 혼자 하시는 거예요? 뭐, 대표님 패션 원래 좀 좋아하셨나요?
네. 전혀 모릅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오늘 옷은 되게 너무 이쁘신데요?
그러니까.
아니, 제 교복이에요. 그러니까는 속에 넥타이 매고 청바지 입고 코트는 이거 뭐야 자라에서
정말요? 예, 예.
자라.
자라에서 30% 세일하길래.
이거는 자녀분이 만든 거예요?
네네. 저희 딸내미가 만들었다고 가져왔는데 사실 5살짜리가 뭘 만들겠어요.
아, 네, 네.
<laughs> 선생님이 만들어준 걸 이제 자기가 만들었다고.
그래도 이런 거 보면 기분 좋으시겠어요?
약간 조금 약간 부적처럼 남들 부적 붙이는 것처럼 저는 이제 이거를 감고 다니는 거죠.
아,
오전에는 카페를 가시는 그 이유가 있나요, 혹시?
그러니까 집에서만 하다 보면은 조금 늘어지거나 그 셀러허브에 집중해야 되는데 다른 일을 같이 하면서 뭐 셀러허브 뭐 흥뚱흥뚱 하면서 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악기를 하시는
네, 저는 전자기타 치고 있어요.
어.
사실 여기가 제 모교인데요. 한양대학교가
아,
아.
한양동호회를 하면서 같이 밴드하고 다시 이제 직장에서 새롭게 밴드 결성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맞아요.
유명한 카페 아닌가요, 되게? 예.
그래서 저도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laughs>
예예.
어떤
아, 진짜요?
괜찮습니다.
업무가 있나요?
<laughs>
그냥 간밤에 들어온 주문을
주문,
음.
그쪽 업체로 주문서 넘겨드리고 CS 온 거 있는지 확인하고, 일하면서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든 일이 반품 처리거든요. 그러니까는 고객분들께서 이제 상품을 다시 포장을 해가지고 택배 기사님한테 전달해 드리거나 적당한 위치에 놔 주셔야 되는데 그걸 깜빡하시거나 아니면 어떻게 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음.
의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많죠. 반품이나 교환 이런 게.
네, 교환도 있고.
상품 선정도 대표님 직접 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업체 쪽에서 오케이 되는, 그리고 제 조건에 맞는 그런 물건들을 계속해서 모으고,
업무가 좀 그래도 맞으시나 봐요. 그래도 좀
아무래도 지금 제가 쇼핑몰 하는 업무들이 그냥 앉아서 컴퓨터로 진행하는 작업들이 많다 보니까 대량으로 물건을 좀 정리를 하려면 엑셀을 아주 깊게는 아니어도 간단한 함수 정도는 다룰 수 있으면.
전공이 어떤 거셨어요?
전공은 물리학을 전공을 해서,
아, 물리학이요?
물리학이요?
예.
본업은
물리하고 수학 관련된 서적들을 편집을 하거나 집필을 하거나 또 강의도 의뢰가 들어오면 강의도
어.
강의도 하시고
하고, 그렇게 해서 약간 그쪽 일도 셀러허브처럼 <laughs> 프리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어서 계속 그쪽으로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연결을 해서 쇼핑몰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약간 대항해 시대에서 이제 물건 가져다가 무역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처음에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control C, control V 업무처럼 느껴지는 면도 좀 있게 돼요.
매출 부분 여쭤봐도
보통 비성수기면 매출이 500이고 많이 팔리는 달은 한 1200 조금 넘고 그러거든요. 처음에는 세금 부분을 생각을 못 해가지고 장사라는 걸 처음 하다 보니까 수량이 많이만 팔렸으면 좋겠다 막 이랬는데, 제품들을 여러 개 팔면 그만큼 내가 시간이 많이 투자되니까 4, 5천 원짜리 티셔츠로 100만 원을 팔아도 되는데 5만 원짜리 청바지로 20벌을 파는 게 시간적인 면에서는 훨씬 세이브가 되니까.
업무적으로 힘드시진 않으세요?
어쩔 수 없는 게 셀러허브 쪽에서 이제 양식이 있는데 물건을 주는 업체 쪽들은 다 뭐 양식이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걸 통일을 할 수가 없어서 제가 하나하나 그렇게 다 오늘따라 셀러허브가 약간 지금 됐다. 가끔 그럴 때 있는데 또 그럴 때는 고객센터에다가 또 질문하면은 거의 바로바로 답을 주시고.
바로 해결 안 되더라도 뭐 내일까지 혹은 뭐 좀 작업이 큰 작업이면 일주일 내로 오류 수정해 주겠습니다 하고 하니까.
운영주한테는 고생 많이 하셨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크게 컴플레인을 못 하겠더라고요. 되도록 이제 나긋나긋하게 해주십사 이렇게.
이 바지 어때요?
개인 거 보시는 건가?
이 가방에는 이제 반주기가 들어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무실도 이 근처신 거예요?
네, 여기에 요 블록 끝이 이제 사무실이었는데,
합주실이 여기 근처세요?
네, 여기서 길 건너면은 합주실이고 거기에 이제 음식점들도 많이 있고.
아, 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아, 예.
이게 원래 제가 줄무늬 들어간 기타를 좋아하는데 줄무늬가 없어서 색연필로 그렸어요.
예, 예, 예. 예. 이걸 직접 그리신 거라고요?
네, 색연필이에요.
이게 뭐야?
저는 여러 가지 소리들을 낼 수 있는 이제 장치가 이 안에 원래는 하나하나 다 있는 걸 이렇게 믹스해 놓은 거예요.
이펙터.
몇 번 정도 오세요, 여기?
매주 수요일마다는 꼭 오고 일주일에 한두 번도 오고 연습하고 있어요.
밴드를 뭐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그냥 남들 게임하고 뭐 다들 취미 있잖아요. 뭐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고.
연주 너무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
아유, 예.
나머지 일과는 아까 말씀하신 그 카페에서 또 일과를 보시나요?
네. 보통 가서 사무실에서 처리해야 될 사무들, 업무들 처리하고 바로 이제 퇴근을 하거나 아니면 강의 있으면 강의도 하고.
강의도 하시고.
퇴근 시간은 보통 몇 시예요?
일찍 끝나면 7, 8시고 늦게 끝나면 뭐 10시, 12시까지도 일을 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도 바쁘신 동안 좀 셀러허브가 조금은 도움이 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일주일 내내 이제 업무들을 했었는데 셀러허브 하고 나서는 하루는 가족을 위해서 좀 빼는 시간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네.
그만큼은 이제 셀러허브에서 좀 채워 넣는 그게 가능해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셀러허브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하루 가족을 위해 쓸 수 있는 시간을 번 것 같아요.
네. 네네. 두 분은 어떤 관계신가요?
아유,
상사도 아니다 이거. 팀장님 지금 상사도 아니라 이거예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옥상으로 따라오세요. 옥상으로.
음료수 고르실 수 있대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업무용은 아닌데 그냥 업무용처럼 보이려고.
노트북이 왜 이렇게 두꺼워요?
얘가 그 인민 에어라고 그 우리나라 <laughs>
아, 발열 관리가 엄청 잘 되게.
모델이거든요. 엄청 아답터가 이렇게 생긴 아답터 없잖아요.
군납 아닌가요, 군납?
<laughs> 저는 오로지 가성비로만 승부하기 때문에 구하기도 힘들 것 같아요.
그거를
새 제품 중저가.
네.
맥북 이런 건 아예 쳐다도 안 보시겠네요.
그쵸.
예, 예.
그 애플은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갤럭시, 삼성 아니면은 뭐 MS, 못해도 MS.
아, 그래요? 아까 워치도 어메이즈핏, 예, 어메이즈핏.
맞아, 이게 중국 거. 남들이 보면 애플워치로 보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제 5만 원짜리 그 중국.
아까부터 좀 궁금한 대표님, 요거는 뭔가요?
아, 이게 반주기예요.
예.
스탠다드한 반주기인데 그 반주기 기능을 USB로 하나 뭐 넣어놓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치트키 같은 거예요.
아, 아예 그냥. 그럼 이 낚싯줄은 뭔가요?
아니, 맨날 까먹어서 저는 까먹는 것들을 항상 이렇게 줄에 다 달아요. 그래서 펜도 이렇게 낚싯줄에 달아놓고
아,
그거 어디 달려 있는 거예요?
벨트에 달렸죠.
아,
그거는
이 펜도 되게 그 실용적인 펜인 게 색깔이 네 색깔이 되면서 샤프가 돼요.
아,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한 개 올인원, 뭐든지 올인원.
<laughs>
셀러허브도 멀티로 여러 가지 그 오픈 마켓들을 컨트롤하고, 악기도 멀티 이펙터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멀티로 소리를 내주고 있고, 펜도 이 멀티 펜이 한 가지 기능으로 여러 가지 기능을 해주고 있고, 약간 이런 거에 제 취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검정색 펜이 얼마나 갈 것 같아요? 검정색 펜 10년, 10년?
아, 문제는 글쎄요, 한, 글쎄요, 자, 답을,
글쎄요, 그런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저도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일주일에서 열흘 가더라고요. 검정색 펜은. 하나를 이렇게 잃어버리지 않게 쓰다 보니까.
이제 다 와가네요.
대표님 마지막.
오늘 그 셀러 허브에 대해서 내가 셀러 허브를 어떻게 시작했고 앞으로는 어떻게 되고 싶고 이런 것들을 말하다 보니까 목표도 새롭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대표님 번창하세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